요렇게 카라 있고요. 버튼, one button 코트예요. 그리고 요렇게 주머니가 가짜네. 이건 가짜 주머니네요. 요렇게 옆으로 요렇게 돼 있어요. 디자인이. 요런 디자인. 윤여사님 안녕하세요. 요거 마지막, 어, 코트 중에서 네 가지 중에 요거 마지막 디자인이고요. 브라운이랑 차콜 있어요. 브라운 차콜. 요렇게 브라운 차콜 있습니다. 요거는 한국 패브릭이거든요. 코리안 패브릭이라고 적혀 있어요. 코리안 패브릭. 너무 예쁘죠? 음. 퀄리티가 좋아요. 퀄리티가 매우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가볍고 이렇게 걸을 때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 이거 뭔지 아시죠? 가볍고 부드러운 비싼 그 패브릭일 때 이게 싸구려는 이런 느낌이 안 나거든요. 싼 거는. 코트 막 딱딱하고 어깨 무겁고 이렇단 말이에요. 싼 거는. 싼 거를 싸게 사지 마시고 이거 진짜 좋은 거니까 좋은 가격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광저우 가격이에요. 이게 한국 가면은 진짜 십만 원 더 붙어요. 이 디자인. 짠. 음, 예쁘죠? 안녕하세요. 요거 칼라는 차콜이랑 시크릿 주주님 안녕하세요. 차콜이랑 그 브라운 있어요. 요거 요거 맘에 드시는 분 있으시면 캡처. 너무 예쁘죠? 저한테 코트 사신 분들은 진짜 다 맘에 든다고 카톡 오거든요. 제가 후기 쓰라고 강요도 안 했는데 진짜 좋다고 고급지다고 후기가 날라옵니다.